그리고 뭐가 있냐면 그 다음에 혈맥이 있잖아요. 우리 몸에 흐르는 피, 이 혈맥은 윤택해야 된다. 이게 걸면 동맥경화도 오고. 모르다가 알아? 아, 피가 걸을지 걸지 않을지 맑을지는 뭘 아느냐? 그 사람 치아 보면 알아. 치아. 치아가 송곳니가 발달됐느냐 어금니가 발달됐느냐. 송곳니가 발달된 사람이 육식을 좋아하고 성격이 성급하고 폭음폭식하고, 맷돌니가 발달된 사람이 역시 느슨하고 초식동물처럼, 그리고 야채나 과일이나 채소 같은 걸 잘 먹기 때문에 피가 골지 않다. 그 다음에 이제 그 골절 얘기가 나오는데 뼈입니다. 골절. 이게 뭐예요? 금속이라고 했잖아요. 금속. 이 금속은 견고해야 되거든요. 그 본대로. 어떻게 견고해야 됩니까? 뼈가 견고해야지. 살은 잔뜩 찌고 뼈가 약하면은 뼈는 양이고 살은 음이요. 음과 양이 언밸런스가 되면 안 되거든. 그렇기 때문에 이 살이 많이 찌고 뼈가 유약하면 그건 음이 양을 승한 것이고, 반대로 뼈만 앙상하고 눈은 한 심리 팽간이 들어가고 걸려있고 살이 전혀 없으면 그건 또 반대로 양이 음을 승한 거다. 그것도 안 돼요. 한골이라고 해서 안 되고요. 그리고 뼈가 튼튼하되 울퉁불퉁 나오면 안 돼요. 이게 손마디가 아무리 이게 손도 수상도 봐가서 둘째 마디, 셋째 마디가 뼈가 붉어져 가서 짬이 생겨서 아무리 붙여도 붙지 않는 사람이 있어요. 뼈마디 굴뚝굴뚝한 사람. 이것은 우리가 목재감으로서 산에 나무를 해러 갔을 적에 옹이만 울퉁불퉁하고 굽어 있으면 목재로서의 가치가 없는 것과 똑같다. 그래서 그 골절도 견고해야 되고 살은 윤택해야 된다. 그건 흙이니까. 예, 그 다음에 비액이 있죠. 비액 얘기가 나오니까 또 이제 우리가 이걸 또 보지 않을 수가 없는데, 사람의 얼굴에도 오악이 있어요. 다섯 봉우리 산이 있어요. 어떻게 산이 있느냐면은 이마, 좌우 관골, 그리고 턱, 그리고 코입니다. 오악도라고 있죠. 다섯 군데 높은 산덩어리가 있고 사람의 얼굴에는 네 군데 깊은 샘이 있어. 네 군데 깊은 샘은 사독이라고 하는데 이 사독은 밑에 거, 이 사독은 돌출되지 말아야 돼요. 눈구멍, 귓구멍, 콧구멍, 입구멍. 입구멍이 이렇게 해서 취하고 불 부는 입처럼 후하니 이렇게 나온다던가, 콧구멍이 횡하니 들창코가 돼가서 비가 오면 빗물이 들어갈 정도로 돼 있다던가, 눈이 밖으로 부리부리하니 붉어졌다던가, 이 촉수하는 거죠. 명을 재촉하는 거죠. 콧구멍이 그러면 저축이 안 될 테고. 이게 그러면 안 되듯이 다섯 군데 높은 산이 있는데 이것을 중국에서 나왔으니까 동악, 서악, 남악, 북악, 중악. 이걸 태산, 화산, 형산, 항산, 숭산, 오악이라고 하죠. 오악이 조응을 해야 돼요.
아니, 그 생방송으로 방송되는 그 강서구 박미선이가 진행하던 아침에 그 KBS ETV의 그 행복 채널이라는 프로가 있었는데 출연을 했는데 그냥 생사람 갖다 대고서 도와달라면 하고 그때 이마 얘기를 하니까 아, 이마는 내 이마가 제일 넓다고. 이마가 넓긴 넓어. 근데 뭐라고 했냐면 이마가 넓어야 좋다 이렇게 자기 이마가 제일 넓다라길래 그런데 귀하께서는 그 이마는 총리 세컨을 해도 정실 부인은 안 되는 이마요. 내 하는 얘기가. 예? 결혼 성공했어. 그러니까. 예, 시집 갔다가 한번 갔다가 마음이 안 맞아서 찢어지고 두 번째 갔는데요. 딸이 지금 6살인데 아주 행복하게 잘 살아요. 그 사람 총각이야? 예. 조금 더 살아보고 얘기해요. 근데 그 뒤에 2005년도인가 그 서초동 교대에 강의 갔다 나오는데 그 대학가 그 먹자 골목을 지나가는데 딱 만나서 아이고 그때 그 선생님이죠. 예. 누구시죠? 그러니까 아, 저 몰라요. 아이고 저기 제가 여기 라고 해서 멤버십으로다가 양주 그 파는 걸 냈는데 제가 오늘 대접을 할 테니까 저희 집으로 가자고. 그래 갔어요. 갔는데 이제 그 먼저 거는 방송용이고요. 제대로 한번 저를 봐주세요. 근데 일단 한 얘기가 아니 내가 물어볼게. 그때 3년 전에 내가 얘기할 적에 그 귀하께서는 총리 세컨은 해도 정실 부인은 안 된다는데 행복하다는데 지금 잘 살아요? 그러니까 아니에요. 찢어졌어요. 그 또 만났어요. <laughs> 이제 세 번째인가 네 번째 만난 그 나이 차이가 좀 나요. 그러니까 그렇다. 가정 가지고 있는 사람이 아니요. 그 사람도 이혼한 사람이요. 그러면 해로 할런지 모르겠네. 왜 그랬을까? 그 사람이 이마는 넓은데 이마가 뒤로 흘러 맞아버렸어요. 이 남악이 배반을 한 거죠. 넓긴 넓은데. 그래서 그 이마 가지고서는 남편 복이 안 된다고 얘기했던 겁니다. 오학 중에 바로 동학과 서학이 높낮이가 달라. 관골이. 그게 바로 금극목이요. 동방목, 서방금, 남방화, 북방수. 이게 중앙 50토죠. 2004년도에 제가 종각에서 세미나실을 만들어 놓고 그 세미나실을 빌려가서 일주일에 한 번씩 매주 수요일 날 4시간 수업을 했어요. 그때 한 40여 명 됐어요. 그 뭐 타로도 보고 뭐 다 명리 공부 한 사람들이 관상 공부를 시켜달라 해서 가서 그걸 강의를 한 적이 있는데 세미나실에서. 근데 그 한 사람 온 사람이 뭐라냐면 코가 잘생겼어. 근데 나보고 쉬는 시간에 그 관상학 그러니까 4강 했으니까 12시간 한 거예요. 그래서 4, 4, 16, 16시간 한 거죠. 근데 아니 그 저기 명리에서는 재성이 좋다고 했는데 선생님이 코가 이게 재산궁이라고 했는데 제가 코가 진짜 현철이 코보다 잘생겼거든요. 그런데 제가 이 코를 가지고서 아버지한테 받은 주유소 2개를 잃었거든요. 그 원인이 어디 있습니까? 코가 잘생겼는데 왜 있던 재산을 받은 걸 잃었느냐 이 말이죠. 내가 하는 얘기가 당신 그 코에 재산을 잃지 않았으면 명을 보존하지 못했을 거예요. 왜 그렇습니까? 그냥 나오는 대로 얘기할까? 예. 여럿이 들어도 상관없다는 거예요. 그 당신 엄마는 정실 부인이 아니여. 세컨이었어. 아니면 후실이었어.
세컨로 살았다는 거지. 그게 어디서 나옵니까? 아, 관상 깊이 공부하면 나와. 이마에서 나오지. 귀에서 나오고 서열은 몇째인가? 장남인가 차남인가? 왜 그러면 그걸 잃었습니까? 뭘 보고 얘기했을까? 코는 잘생겼는데 입이 작아. 입이 해고요. 이게 북방수요. 코는 중앙 50토요. 중악이니까 북방수. 그게 바로 토극수요. 그러면 입이 작으려면 인중이 길던가. 인중도 짧고 입이 작으면 그게 바로 토극수요. 이마는 잘생겼는데 코가 못생겼다든가, 이마는 못생겼는데 코가 잘생겼다든가, 이게 상생관계가 중화가 이루어지지 않으면 그 상은 상무공이 좋다고 볼 수가 없죠. 그래서 이 오악이 배반한 곳이 없이 잘 조응을 했는가. 그 다음에 호발 얘기가 나오는데요. 부산 MBC에서 한번 그 문의가 와서 또 서울에 있는 MBC에서도 한번 오늘 아침 생방송이라는 프로에 나간 적이 있는데요. 그게 뭐냐면 여성들 가르마에 대해서 질문이 왔더라고. 가르마도 부귀빈천이 있느냐? 아, 있지. 그래서 이제 어떻게 했냐? 원래 남자는 가르마가 없었어요. 아, 상투 틀었죠. 이 뭐 가르마가 남자는 필요, 여자가 가르마가 있었죠. 근데 그 가르마도 어떤 얼굴에 어떤 2대 8이 맞느냐, 3대 7이 맞느냐, 5대 5가 맞느냐, 얼굴 형상을 보고 결정하라. 얼굴이 정원형이면은 달덩이처럼 둥근 얼굴 같으면은 5대 5가 맞을 테고, 얼굴이 거꾸로 삼각형, 역삼각형 같으면은 이게 불룩물룩 가서 이게 역삼각형이 아닌 것처럼 만들어야 될 테고, 그 머릿결도 보면은요, 아주 머릿결이 그냥 쑥대머리 그냥 억세고 말총머리에다가 아무리 약을 써도 이게 잘 말 안 듣는 머리가 있거든요. 그 사람 성격도 태강해요. 그런 사람은요. 네. 근데 머릿결이 고운 사람은 마음씨 착한데 결단력과 용단력이 또 부족해요. 남자하고 여자하고 간에 나이 먹으면 약간 좀 주변 머리가 없는 것, 이것도 괜찮은 거예요. 좀 우리 저 동부지부장님처럼 딱하니 주변 머리가 없는 것도 저처럼, 네. 그것도 연식이에요. 근데 이게 머리가 쑥대머리 잔떡이 있다. 잔떡 있으면 어떻게 됩니까? 그런 사람 어디 가면 만나냐? 저 서울역 가보면은요, 그 노숙한 사람들 보면 그런 사람들 많아요. 네. 그래서 이 머리털도 어떻게 이게 났느냐. 예. 그래서 그 가르마에 대해서 질문해요. 머리털. 그 다음에 눈썹. 눈썹은 오관 중에 하나라 했잖아요. 오관. 뭐가 오관이요? 아까 얘기했잖아요. 보수관이죠. 눈썹은. 그 눈썹이 왜 중요하냐? 눈썹은 안면 12궁으로 말하면 형제궁이요. 사회성을 얘기야. 형제지간을 얘기야. 그래서 눈썹이 가지런하게 잘 난 사람이 특히 가장 좋은 눈썹은 뭐 용미 같은 것도 좋고 청수미도 좋겠지만은 여성들 같으면은 신월미, 새신자, 달월자, 눈썹미자, 초승달처럼 이렇게 싹 생긴 사람이 사회성도 좋고 이 일가 친척지간에 또 교우지간의 관계를 잘합니다. 근데 눈썹이 이게 거칠게 난 사람도 있잖아요. 이래서 눈썹이 역생한 사람도 있어요. 눈썹이 역생하고 여기 위에 입술이 걷어말리고 이 결우 맺힌 뼈가 톡 붉어져 나오고 그 사람 옳게 못 죽어요. 객사하거나 사고사거나 그렇게 되죠. 눈썹이 어떤 눈썹은 길고 어떤 눈썹은 짧아서 어떤 걸 바람에 휘날리고 어떤 걸 휘날리지 않고 그거요. 그 사람 성격도 그래요. 눈썹이 이게 달팽이처럼 다 꼬여있는 사람, 천기를 받은 사람이죠. 옛날에 그 조순 전 경제부총리 했던 분, 서울시장도 지냈고, 그 산신령 눈썹이라 해도 산신령 눈썹이 아니라 그게 바로 천기를 받은 눈썹이라고 합니다. 그 눈썹 하나를 가서 눈썹도 가지수가 여러 가지예요. 여기 보면은 눈썹 하나를 가서 이게 초목이죠. 수염 있어야지 그 남자 여자.